저분은 안 끌려와 주지? 누나가 해준 게 편하지? 미소야?
사진 찍기 불가.
얼굴만 좀 보여주면 안 돼?
촬영 불가.
부탁인데.
가버렸어. 와, 100m 달리기 하면 저 친구가 제일 빠를 듯. 오, 야, 너 정말 빛의 속도로 오는구나. <laughs> 지켜주고 있구나, 우리를.
미소, 앉아.
헉, 앉았어.
손. 저 코. 아, 알았어. 그냥 앉아. 아, 기다려봐. 스마일. 하이파이브. Oh yeah.
아이, 귀여워.
자, 앉아. 앉아. 자, 앉아. 이 새끼 앉아. <laughs> 앉아.
어, 앉았어.
오,
예. 엎드려.
엎드려도 돼?
엎드려. 미소.
사람이 많아서.
야야야야. 미소, 엎드려. 공간이 너무 좁아? 자,
많이 편의를 봐주네. <laughs>
주인님 간식이 후하네.
맞아.
밖에 나왔으니까. 되게 귀찮아.
정말,
미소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Oh yeah.
정말 기차.
하이파이브. Oh yeah.
어우야, 오. <laughs>
미소 하이파이브. 아이.
와! 역시 주인님 말을 들어.
<laughs> 나한테 간식이 있지.
주인님 말은 잘 듣네.
아, 이거 어떻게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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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미소 견주님 힘드네. 열심히 사네. <laughs>
나온다 봐. 야.
미소? 오, 겁나 빨라.
와! 힘보소.
안녕.
미소 안녕.
조심해서 가요.
네.
응.